일품 광천 광일 토굴 새우젓으로 환영합니다. 한국 전통 김치의 깊은 맛을 내는 핵심 젓갈 재료인 광천 광일 토굴새우젓을 2대째 약 50여 년 동안 지켜주신 전국 고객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항상 고객 만족과 감동을 드리고자 전국 고객님 식탁에 정품을 정성과 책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서해안 국내산 새우젓을 수협을 통해 광천 토굴 발효 숙성장으로 직행 입하하여 약 15도 내외의 토굴 온도 그리고 자연적 습도 조절과 순풍으로 환기되는 환경에서 발효 숙성 과정을 거친 후 정품을 정성껏 포장하여 전국에 택배 보내드립니다. 광천 옹암리 토굴마을 광일토굴 방문을 환영하며 김장철에는 토굴에서도 직접 구매도 가능합니다. 취급 품목은 토굴새우젓, 염장젓갈, 양념젓갈, 광천김입니다. 광천광일 토굴새우젓 상품 종류에는 간수 뺀 천일염으로 염장한 육젓, 오젓, 추젓, 북새우젓이 있습니다. 토굴 발효된 새우젓에는 아미노산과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단백질 분해효소 프로테아제와 지방 분해효소 리파아제는 김치 재료를 분해하여 발효를 돕고 유산균의 먹이가 되어 김치가 맛있게 숙성되어 깊은 맛을 내는 비결입니다. 새우젓 김치는 체형을 날씬하게 해주는 전통 다이어트 식품이기도 합니다. 토굴새우젓은 한식 요리와 각종 김치, 그 외 육류와 야채 요리, 국밥류 등의 소금 간 대신 첨가 재료로 널리 애용됩니다. 조리 및 양념 시에 첨가하고 찍어 먹는 양념 소스와 반찬용 새우젓 무침에 활용됩니다.
일품 광천광일 토굴새우젓으로 안내합니다. 취급 품목은 토굴새우젓, 염장젓갈, 양념젓갈, 광천김이 있습니다. 밑반찬용 염장 양념젓갈 상품 종류에는 사철 밥맛 돋구는 밑반찬인 염장젓갈로 조개젓, 저염 명란젓, 김장김치용 황석어젓이 있습니다. 양념젓갈 상품 종류로 식탁에서 바로 드시는 명란젓, 낙지젓, 오징어젓, 갈치속젓, 창란젓, 어리굴젓, 가리비젓, 꼴뚜기젓, 씨앗젓갈 등이 있습니다. 액젓 상품 종류로 멸치까나리 갈치 액젓이 있습니다. 광천김 상품 종류로 바다의 채소 혹은 바다 불로초로 불리던 파래김, 재래김 있습니다. 전국 고객님께 밥맛을 돋구는 건강한 한국식 반찬으로 책임지겠습니다.
충남 홍성군 광천읍 소재 광일토굴새우젓 인근 지역 관광권 소개입니다. 광천역 인근에 있는 광일토굴새우젓은 열차편인 장항선 광천역 동쪽 출구 좌측 도로변 100m에 위치합니다. 서해고속도로 편인 광천 IC도 있습니다. 사철등산지 민족영산 서해중부 최고봉 광천 오서산과 주변 저수지 민물낚시권이 있습니다. 인근 서해바다권인 홍성군 서부면 수룡동포구, 일종 남당항구, 어사리포구, 속동전망대가 펼쳐집니다. 인근 보령권 바다로 천북굴단지, 오천항구, 오천성 수산물 넘치는 대천 항구와 머드축제로 유명한 대천해수욕장 등 서해바다 진풍경이 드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해발 791.4m 오서산은 사철 등산지로 가을철 억새풀 등산이 장관입니다. 여러분을 항상 환영합니다. 깊은 감사 올립니다.